안녕하세요. 방방부동산 대표 조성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본 물건은 벽돌로 사면을 마감한 대전 톨게이트에서 나오실 때 왼쪽에서 보이시면 거기가 비래동입니다. 그 비래동에서 지금 뭐 복합터미널까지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 톨게이트도 뭐 한 7, 8분 거리 정도에 있는 다가구 신축 주택입니다. 한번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건물 현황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 연도는 2018년 7월에 건축 준공되어진 건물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8m 도로, 네, 저쪽으로 가시면 톨게이트 가는 도로가 나옵니다. 정면으로 가시면 8m 도로고, 좀 땅 모양이 좀 직사각형으로 길게 쭉 빠져 있어 가지고 집도 전면부와 길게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4층 구조로 되어져 있고 16개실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16개실. 그 다음 8m 도로 접하고 주차 대수는 11대 정도. 그 다음 대지 면적은 119.75평. 그 다음 건물 연면적은 169.54평. 그리고 뭐 누다락이나 이런 거로 해가지고 70평 정도 서비스 면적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용도 지형이 2종 일반 주거 지형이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져 있고 뭐 CCTV라든지 무인 택배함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투자 분석도 한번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15억 5천, 처음 시작가는 16억 5천에 나왔는데 건물주 사정으로 인해서 15억 5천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융자금은 5억 3천, 그다음 보증금은 8억 7,600입니다. 실제 투자 금액은 1억 4,400만 원이고요.
그래서 연간 수익은 379만 원이 나오고요. 융자금 5억 3천에 대한 이자 부분을 제외하면 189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15.76%가 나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네, 회색 벽돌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벽체나 뭐 이런 마감은, 기둥 마감은 스타코, 약간 대리석 느낌 나는 그런 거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는 11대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돌로 마감되고, 이쪽은 벽돌하고 스타코, 네, 스타코라고 해서 스타코 마감을 하였고요. 네, 요 부위도 스타코 마감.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한 반은 벽돌 마감이고요. 반은 스타코로 마감하고 위에 부분은 SMC 천장재. 그 다음에 현관에서 보시면 매 2평으로 무인택배함과 우편함이 되어져 있고요. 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돌 마감으로 되어져 있고요. 네, 적벽돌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창고하고 화재 대피로 해서 따로 문 하나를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주인 세대 먼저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스타일이고 벽체나 이런 부분은 스타코로 마감돼서 대리석 느낌이 나는 부분으로 돼 있고, 4층 같은 경우는 4개 호실이 있습니다. 네, 들어오면 하부장 띄운 신발장이 있고요. 네, 유리장으로 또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키를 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층고가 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4층 같은 경우는 누다락 복층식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여기 1층에 방이 3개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누다락식으로 하나 있습니다. 전면부는 네, 아트월을 되게 웅장하게 하고 되어져 있습니다. 누다락식으로 해서 예, 통창으로 해가지고 조명 예, 채광도 무지하게 잘 되고요. 위에 부분이 되게 웅장합니다. 그러면 부엌은 디귿자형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네, 여기는 냉장고장이고 전자레인지와 밥솥, 그 다음에 싱크대 볼 크기 나와 있고요. 3구짜리 쿡탑 가스레인지, 그리고 하부에는 뭐 수납할 수 있게끔 장들 되어져 있습니다. 디귿자형 형태. 그 다음에 옆으로 와 보시면 보일러와 베란다, 다용도실, 여기 세탁기랑 이런 공간을 놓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 옆에 조그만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 하나 되어져 있고요. 네, 개별로 방마다 온도 조절할 수 있게끔 그런 보일러를 시공을 하였고, 그 다음에 네, 전면부에 딱 보이는 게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만들어져 있고, 예, 해바라기 수전과 창 있고, 그 다음에 뭐 고급스럽게 젠다이로 해서 되어져 있고, 네, 타일도 한이 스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옆에 또 작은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 예, 누명 에어컨이 설치되어졌고, 여기 조그만 베란다 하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창고인 것 같습니다. 창고. 전반적으로 칼라 매치가 되게 고급스럽게 이루어져 가지고 근데 집 자체가 되게 럭셔리하게 잘 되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안방이고요. 안방도 이쪽 부분으로 아트월로 해서 TV 그리고 침대 놓을 수 있는 부분하고 네, 드레스룸까지 설치가 됐고, 안방 네, 욕실도 뭐 공용 욕실하고 비슷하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지금 옥상은 열려져 있지 않아 가지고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건물 이쪽으로 보시면요, 비래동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이고요. 그 앞면에 톨게이트로 가는 큰 대로변 도로가 나옵니다. 그 대로변으로 가셔서 또 오른쪽으로 보시면 톨게이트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걸어가시면 복합터미널입니다. 복합터미널 가기 전에 지금 대전 지하철 2호선 트램으로 예정돼 있는 동부 네거리역이 한 10분 정도 거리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톨게이트나 이렇게 교통이 우선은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 환경도 좋고, 그 다음에 지금 주인분이 수익을 많이 포기해 가지고 수익률도 좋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4층 같은 경우는 또 다 복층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또 다시 한번 대전 같은 경우는요, 주택관리 시스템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외지인들이 투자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건물 관리 같은 부분, 청소라든지 공실 관리나 이런 옵션 관리 하자, 입주, 아니면 퇴실할 경우 이런 부분들도 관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관리 부분에 대한 금액은 세입자 부분이 지불하기 때문에 주인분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수익 부분하고 주택관리 부분은 별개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복층 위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층으로 위에 올라가시면 계단이 이렇게 있고요. 또 작은 방 하나가 경사하는 게 약간 끝에 졌지만 그래도 또 보일러 할 수 있게끔 개별로 돼 있고 창이 2개 정도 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아이들 책장이라든지 장난감 같은 거 놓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서 봤을 때의 거실 부분, 그러면 주인 세대는 복층형으로 되어진 주인 세대. 실제로 와서 보시면 되게 웅장하고 더 럭셔리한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복층 자체가 통창으로 해서 삼연동 도어로 또 현관문 제작되었고요. 그러면 지금 또 3층에 원룸하고 1.5 원룸이 지금 이제 빈방이 있는데 그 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룸 자체도 인테리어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건축하시는 분이. 네, 디지털 시계 설치되어져 있고요. 오픈형 원룸이고 드럼형 세탁기, 2구 인덕션, 싱크대 볼, 전자레인지까지 있는 풀옵션 원룸입니다. 그리고 욕실 해바라기 수전과 같이 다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옷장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 네, 여기는 보일러실 겸 베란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그리고 인테리어 가벽으로 좀 모양을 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침대도 하부에 서랍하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TV도 42인치 TV로 설치하였습니다. 블라인드까지 설치가 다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원룸이라고 보시고, 그 건물 외관과 똑같이 파벽돌 벽지로 마치 파벽돌이 부착되어져 있는 것처럼 되어져 있고요. 위에 간접 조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다시 이제 1.5 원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5 원룸은 출입구를 열면 바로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 똑같이 거울형 슬라이드 장하고, 해바라기 수전, 그 다음에 삼연동 도어로 분리형이 또 되었고요. 그 다음 거실과 간접 조명이 있고요. 똑같이 여기도 파벽돌 느낌 나는 벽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세탁기 부분이 있고, 네, 전체적인 분위기는 여기는 이제 옷장하고 베란다 부분, 그 다음에 침대 이런 부분 같이 되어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공간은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오밀조밀하게 다 하나하나 신경 써서 인테리어 된 1.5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양 자체가 떨어지는 1.5 원룸. 네, 그럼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본 원룸 같은 경우는, 아니, 본 신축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네, 주변 환경이 또 좋고요. 그 다음에 층마다 원룸, 투룸, 1.5 원룸 3개, 투룸 2개, 원룸 1개. 그래서 뭐 투자하시고 순환하는데, 임대 순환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사시면서 네, 임대 수익으로 가져가면 좋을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깔끔하게 떨어지는 신축 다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쓰신 부분이 보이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비래동 벽돌 신축 다가구 주택은 전체적으로 건물 외관부터 네, 방 원룸이나 1.5 원룸 그리고 주인 세대까지 벽돌 느낌이 나는 그런 그 컨셉을 가지고 원룸, 1.5 원룸, 주인 세대까지 디자인 통일성이 좀 확실히 나타나는 인테리어가 좀 돋보이는 신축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뭐 비례 한신 휘플러스 아파트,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네, 톨게이트와 위치도 가깝고 복합터미널도 가깝고 그리고 동부 네거리역 예정 지역하고도 가깝고 주변 환경도 돋보이고 그 다음에 건물 매매 가격이 많이 할인되어져 있는 상태라서 수익률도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신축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 자체도 뭐 120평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건물 면적도 보시는 거와 같이 한 170평으로 연면적 되어져 있지만 플러스 서비스 면적 한 70평 정도 되기 때문에 한 230평 정도 되는 좀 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신축 다가구 주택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